자, 사주 불러봐.
경술, 경술, 경금술, 네.
어? 경금술?
갑신,
갑신,
을축,
을축,
무인, 여자 51세, 이대운이요.
사주가 을목이 신월에 금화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네. 일단은 때가 올라와 있고. <clears throat> 그러면 목토를 보면 목생화 화생토가 잘 안 되니 화를 용해야 되는 사주가 되겠지. 인중의 병화나. 그래서 이 사주는 쟁제하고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보지. 쟁제하고 있을 때 우리는 통변할 때 관을 용신에 써서 쟁제를 말린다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화를 이용해서 목생화 화생토하는 식신생재하는 사주가 있는데, 관을 써서 목을 누르면은 내가 마음에서 버리고 살아야 되니까 물질적인 충족은 일어나지 않더라도 마음 편하게 산다 이런 개념이고, 식신생재하게 되면은 내가 취해서 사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쟁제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무엇으로 쓰냐 나중에 봐야 되고, 구분해서 지금 쉰하나 여기네. 기묘대운이죠.
네.
기묘면 을경합 됐잖아요, 이게. 그렇죠? 이쪽으로. 그럼 쟁제가 완연하게 일어나고 있네. 일단 쟁제가 되고, 채를 봤으니 쟁제가 되고 있는 의미가 여기 보고, 그러면은 뭔가 계속 배가 고파서 계속 뭘 먹을 걸 찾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나이가 여자 51살이라도 지금 내 운에는 뭐가 항시 부족함을 부족한 면에 놓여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대운을 통변하지 말고 그것만 알고 살아가는 이 사람 심성만 알고 일을 봐야 되겠지. 인해연목이지. 인해연목이죠, 이거.
네.
그러면 무슨 기회? 작년이잖아. 작년에 쟁제를 하고 있으니 통변. 뭐가 이렇게 마땅치 않고 항상 부족함을 느끼고 배가 많이 고팠다 이런 얘기네. 배고파서 막 배고팠다. 작년엔 상당히 바빴다. 항시도 쉴 날이 별로 없었다. 아주 바쁘게 살았다. 뭐 이런 개념이지. 마음이. 올해 들어서 자진이잖아.
네.
응. 자진 수국. 금. 얘 뿌리를 달고 들어오니 금생수 수생목. 관인상생이 들어오네. 작년에 많이 마음고생을 한 게 있는, 마음고생을 하며 지냈는데, 올해 들어서는, 에휴, 마음고생한다고 뭐 그거 다 내 맘대로 되겠냐. 억지로 되는 일이 아니지. 하고 이렇게 마음을 좀 내려놓는 모습이에요. 신축은 그대로 관인이 여기는 받아들이는 맛이 있으나 내년은 받아들이는 것보다 억지로 참고 있는 모습이니 조금 스트레스가 들어오네. 그런데 에휴, 내가 포기를 해야 되는 모양인가 하면서도 미련은 계속 가지고 있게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스트레스가 많은 거야. 수생. 여긴 역시 항시 못마땅, 항시 부족한 관점에서 그냥 에휴, 그냥 뭐 어떡하냐. 지금 있는 거 가지고 이거 먹고 살아가야지. 저게 됐으면 좋겠지만 뭐 어떻게 억지로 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있는 거 가지고나 먹고 어떻게 살아야지 뭐. 조금 푸념을 하는 의미가 있다는 의미예요. 그러면서 그냥 지나는 거지. 이거 작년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마음고생한 거 없어?
그것까지는 모르겠고요.
응.
이 사람이 궁금한 게 지금 박사과정 준비 중인데, 예, 내년에 박사 논문 통과되겠냐고.
쉰한 사람인데,
신춘.
내년에? 올해 말고?
예. 지금 준비 중이니까 계속, 예.
내년에? 조금 전에 뭐라 그랬어?
투념, 아니, 체념하면서 미련이 있다.
여기는 내가 이게 뜻대로 되겠냐? 아휴, 그냥 안 되면 할 수 없지. 그렇게 내년에 가게 돼 있어.
제가 이걸 쟁재를 전혀 못 봐가지고 지금.
왜? 왜 쟁재 못 봐?
일단 금이 이렇게 짱짱하게 있고, 예.
응. 짱짱해 있는데 이 금이 나하고 어떤 관계냐를 봐주라고.
금이 지금 금화시켜버렸잖아.
네.
그 얘는 토를 보고 있는 거지.
예.
그러면은 화작용 인중에 병화는 더 안 되는 입장이야.
예.
그러니까 바라만 보고 애를 태우고 있다고. 뭔가 계속 이대운에는 뭔가 내가 꼭 저게 돼야 되는데 저게 됐으면 좋겠는데 배고픈데 저거 먹었으면 좋겠는데 하고 계속 애를 태우고 있어.
이게 토생금으로 재생관 사주를 봤거든요.
아니야. 그렇게 보면 토생금 아니야 이거. 토생금! 그냥 토생금.
그거 그렇긴 한데 일단 전체적으로 사주가 습한데
이건 뭐였지?
물 추주요.
지금은 얘는 양토야.
그래서 그냥 앞으로 보고 가는 토인 거예요?
그럼. 그래서 대상이야. 내 뒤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무리 저렇게 습에 강해도 그냥 일단 양토는 양토라.
응. 응, 내가 바라보는 대상이지 뒤로 들어오겠지 하는 대상이 아니라고. 저거 가져야지 따라오겠지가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이 그래.
건물 언제 살 수 있겠니?
응?
건물을 언제 살 수 있겠니?
그러면 사주에는 안 나오지. 건물인지 땅인지 배인지 비행기인지 내가 몰라.
그러니까 자기가 바라는 게 건물이잖아요.
그러면 바라는 게 또 뭐 있어?
박사학위랑 건물 언제 사냐.
박사학위랑 건물. 또 어떤 사람은 또 똑같이 또 하나 있어요. 뭔데? 이 멋있는 남자야. 세 명, 세 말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운이 좋으면 다 된다 그러고 운이 나쁘면 다 안 된다 그래?
그래도 이제
여기 새우는 뭘 뜻하느냐? 내가 성취율을 보는 거야. 성취 프로테지지. 그러니까 성취율. 1년 농사를 졌더니 뭐 조 심은 거는 미쳤고 가지 심은 건 남았고 배추 심은 건 좀 미쳤고 다 해보니까 얼마 정도 남았더라, 얼마 정도 손해봤더라, 이거 보는 거지. 그러니까 1년 농사를 보는 건데 여기서 구체적으로 그러면 가지는 고추는 조는 이걸 따져야 되잖아. 그럼 관임은 재는 이거 보는 거야. 그럼 이 사주 목적은 어디 있어 지금 여기?
제
재 목적이 있잖아. 그러면 올해 이제 월로 보는 거잖아. 그럼 일단 올해 플러스야 적자야 흑자야 그거 따지고 가야 돼.
적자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적자라고 생각해야 되겠지. 지금은 에휴 뭐 저게 되겠어. 지금은 이렇게 진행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가야지. 그렇게 하면 이 사람은 일단 적자 쪽이지. 그럼 어느 적자가 제일 크겠는가 봐야지.
음,
인생 중에서 어느 적자가 제일 클까?
저런 신축이요?
여기선 얘에 대한 토가 망가지는 월이 제일 가슴이 아파. 아예 이거 됐으면 좋겠는데 안 되니 참고 가야지 뭐 내가 나 누르고 가야지 이렇게 했잖아. 그런데 이걸 보라고 뭐가 있냐면은 이럴 때 재를 볼 때 쟁제할 때 관을 용신을 쓰는 사람은 뭐라고 어떻게 한다 그랬어? 그러니까 관운이 들어오잖아 이게.
네.
관운이 들어왔어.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간다 그랬어 내가.
참는 개념이죠, 뭐. 마음 비워야지 뭐.
아, 또 조금 더 나가야지. 참는다. 아, 잊어버려야지. 잊어버리는 거야?
그냥 여기 이거에 그냥 만족하고 살아야지 뭐 이런 개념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있잖아.
네.
아직 망가진 거 아니잖아.
네.
나는 선천적으로 여자를 필요로 하지.
예.
이게 남자 사주라면. 근데 지금은 내가 참고 있다지 여자는 이제 앞으로 안 만나가 아니야.
예.
응. 그러면 관이 들어왔어. 그래? 지금 내 여자 생각 막 마음 졸이 뭐해? 어느 땐간 여자 만나겠지. 지금은 내가 뭐 조금 이렇게 바둥바둥 되지 말아야지. 이러는 거지 여자 안 만난다는 거 아니야.
예.
그런데 여기서 여자가 막 이제 이거 제가 망가졌어. 월에서. 그럼 뭐라 그럴까? 이건 종으로, 종사처럼 보면 안 돼. 아휴, 완전히 포기해야 되나? 정말로 아까운데. 그러니까 가슴 쓰리고 애타는, 아니, 만약에 버리게 되잖아. 가슴을 되게 쓰리면서 버리는 거야. 꼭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 마음에 두고 지금은 내가 참고 있었지 버리는 게 아닌데 이제는 내가 포기해야 되네. 아휴, 이렇게 크게 잃는 거지. 이 사람은 재를 잃을 때가 제일 나빠.
그 신축년이 더 훨씬 올해보다 내년이 더 마음고생이 크겠네요.
마음고생이 있지. 그렇지. 여기는 받아들일 수가 어디 갔어? 여긴 자진이잖아. 받아들이는 게 용이한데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받아들인다고 얘를.
네.
그런데 여기는 축이잖아. 금. 금이지. 그냥 나를 바로 쳐야 돼. 그러면 내가 나를 억눌러야 돼. 억누르는데 뭐냐? 이거 생각하지 말아야지. 생각 뭐래? 그런데 여기 받아들인다는 것은 얘가 망가진 거야?
아니죠.
망가진 거 아니잖아. 지금 여기 금생수는 봐봐. 금생수로 들어오는 것은 지금은 때가 아니야. 그냥 이대로 지내자고. 얘가 얘를 때리는 것은 아유 내가 이제 얘 생각하지 말아야지. 아유 내가 마음을 먹어야지. 이렇게 자기를 다지는 거야.
네.
그럼 얻은 게 더 커. 이게 더 힘들어.
그렇죠.
응.
그런데 이제 보통 다른 데서 보면 이제 관이 들어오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직장도 되고 이제 또 이거 원하는 게 이게 학위 논문 통과다 그러면 <laughs> 되는 거예요.
직장 된다. 응. 자, 그럼 된다고 치자고. 아, 될 수도 있어.
여기서 직장 인연이 있습니까? 그러면 직장 됩니까? 될 수도 있다고. 인연이 있습니까? 없다야. 여기 직장 들어가면 너 건강이 나쁘든가 뭐 영업했던 차사고 나든가 그러는 때라고. 직장하고 상관이 없어. 내가 올해 마음고생해야 할 텐데 직장에 들어갔다 좋은 게 아니라 마음고생을 해야 될 살아간다고. 올해 남자 인연 있습니까? 그럼 뭐라 그래? 오, 남자가 보이네. 손님이 다시 물어봐. 이 남자 좋은 남자일까요? 나한테 득이 되는 남자일까요? 나를 힘들게 하는 남자일까요? 이거 물어보지. 그러면 뭐야? 힘들게 하는 남자지. 그러면 남자 인연이 있는 거야, 그거?
그죠.
깡패 만나든가 건날대로 만나는 거 아니야. 나를 힘들게 하는 남자니까. 그러니까 인연이 없는 거라니까. 내가 말하는 건 인연이 없다야. 남자를 못 만난다는 개념이 아니라 남자 좋은 인연이 없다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좋은 인연이 없으니 만약에 시험이 된다면은 후회할 일이 생기는 건데 그 자리는 절대 후회할 일이 한 개도 생길 수가 없어요. 나라에서 무조건 1년에 1억씩 준다든가 보장이 돼 있어요. 가령 일단 치자고. 그럼 망할 이유가 없잖아. 그러면 안 돼. 거기는. 그 뜻이야. 그런데 됐다? 그럼 들어가고 사고가 나든지 뭐해서 문제가 심각하게 차라리 안 되는 게 나을 뻔했지. 이럴 때 그 차지철인가? 김재규 부하가 청와대로 들어갔잖아. 저 정보부로 다 들어갔잖아. 일반 병사들이. 출세했다고 그러지. 집안에서 출세했다는 거야. 거기 높은 자리로 올라가니까. 들어가서 뭐야? 출세했다고 간 게 뭐야? 사형당했잖아, 다. 그거 출세 아니야. 직장운이 나쁜 거라니까. 직장운이 나쁘다고 말하니까, 에, 무슨 소리, 이번에 청와대 들어가는데, 정보부 들어가는데, 그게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 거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직장운이 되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상담할 때는, 에이, 잘못 보시네. 출세했는데 지금. 내가 볼 때는 문제가 생길 거야. 들어갔다면 여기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해서. 직장인연이 없다. 그런 개념으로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사람이 물질적인 면에서는 기묘대운, 무인대운하고 기묘대운 놓고 봤을 때 기묘대운에 조금 더 사회적으로 객관적으로는 물질은 더 늘어날 수 있겠네요.
응. 응. 아, 그렇지. 이 사람이 많이 노력을 해. 그냥 맹탕인 사람이 아니라 이거 하다가 안 되면 관두고 저거라도 또 하고 찾아서 뭔가 자꾸 뭐 보리밥 없으면 조밥이라도 먹으려고 덤빈다고. 배를 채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먹어. 근데 마음고생이 심하지. 매일 배고프니까.
그 뜻이야 지금. 사회적은 뭐야 이게? 사회적으로는 다른 사람 맹탕 있는 것보다 오히려 사회적 발전은 자꾸 올라가는 거야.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 물어보면 나는 힘들어 죽겠어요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지 이 사람은. 또
음, 예, 이건 사주책을 또 못 봐가지고.
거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지워도 되지?
네.